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오늘의 진자한끼 메뉴는요, 스팸. 이 자취인들의 영원한 고급 메뉴, 영원한 이제 워너비 반찬, 스팸 되겠습니다. 스팸. 스팸 요게 말이죠, 비싸. 근데 딱 먹고 싶을 때 살려고 그러면 비싸요. 근데 이제 저는 식자재마트에서 3,600원에 사다 놨어요. 근데 더 쌀 때도 있어요. 2,980원까지 할 때도 있어요. 유통기한이 거의 뭐 2, 3년 돼버리거든요. 그냥 싸다 싶으면 쟁여놔야 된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사실 오늘 이거 다 안 쓰거든요. 요 200g짜리 써도 충분하거든요. 그러면은 뭐 한 런천 멘트 같은 건 2,000원 안쪽, 1,980원 뭐 이렇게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 예. 자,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재료는 좋아하는 버섯, 새송이 아니어도 돼요. 팽이여도 상관없어요. 근데 맨날 팽이만 먹어서 오늘 새송이 한번 사봤어요. 요게 890원이에요. 요거 애호박 1,500원 줬고요. 뭐 된장, 고추장은 진자한끼 양념에 들어가는 거, 그리고 스팸과 히든 호박잎 같은 거 원래 싸 먹잖아요. 자취인들은 호박잎 찌고 말고 하는 게 귀찮아, 그죠? 그래서 양상추 준비했다. 양상추가 비싸요. 이거 3,500원이에요, 한 통에. 자, 양상추를 일단 한 입. 와, 이거면 한 공기 싸 먹겠는데? <laughs> 오, 양상추 실한 거 봐요. 이거 빡빡하게 들어가 있는 거 봐요. 3장 정도 쓰겠습니다. 요것도 색깔 간 거는 좀 먹기 싫잖아요? 그러니까 요런 거, 요런 끝에, 예? 요런 거 삭, 삭. 좋아요. 이제 요런 거는 딱 뜯어서 찬물에 담가 놔주시면 좋다. 딱 들어서 정수물에 담궈 둔다. 자, 일단은 새송이 버섯인데, 새송이 버섯 여러분은 뭐 굳이 안 하셔도 본인 좋아하는 거 하셔도 돼요. 사실 이게 표고버섯을 하시는 게 저는 제일 맛있긴 해요. 제일 맛있어. 왜냐하면 그 표고의 향이 좀 더 고기스러운 향을, 풍미를 이제 강된장에 넣어주기 때문에 그렇게 정말 버섯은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넣으시면 됩니다. 아니 근데 왜 유니폼이 작아지는 느낌일까요? <laughs> 작아진다기보다 이게, 예, 빠르니까 좀 줄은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네. 일단은 새송이 썰어줍니다. 요 크기도 그냥 적당하게 먹기 좋게 숟가락으로 떴을 때 밥이랑 잘 이제 어우러질 그런 사이즈. 버섯 좋아하시는 분은 넉넉하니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다음엔 어니언. 이렇게 새송이 썰은 거랑 약간 비슷한 사이즈로다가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이렇게 해서 음식을 완성시켰을 때 재료는 다양하지만 뭔가 통일감 있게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? 자, 그리고 메뉴. 이거 식었을 때 먹어도 되긴 하는데 스팸이 들어가면은 식으면 좀 그렇죠. 전자레인지 살짝 돌려 드시면 되지. 그러니까 제가 이 스팸으로 강된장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일반 강된장이 우리가 입맛이 없고 막 이렇게 그럴 때 먹을 때 먹으면은 짠기가 확 돌면서 이제 침샘이 확 자극되면서 입맛을 땡기게 하는 건데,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은 그냥 강된장에 그렇게 입맛을 땡겨 하지 않아요. 그래서 거기다가 우리한테는 최고인 요 스팸을 <laughs> 요거를 딱 넣으면 어마어마해지죠. 입맛을 그냥 안 돌아오는 사람 없죠, 진짜 사실. 입맛 없어 보고픈 1인. 사실 저도 이렇게 입맛이 없을 때 먹는 메뉴라고 얘기는 하지만 저는 그 입맛 없는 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몰라요. <laughs> 아, 진짜 아파도 먹는 게 잘 땡겨. 막 이제 감기 걸리고 막 몸살 걸리고 이러면은 막 먹기 싫잖아요. 그렇지가 않아. <laughs> 자, 오늘은 후라이팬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팸 한 번, 두 번 찌그러뜨린 다음에 한 방에 다 빠지죠. 오늘 이거 다 쓰지 못해요. 반만 딱 쓸게요. 자, 스팸도 아까 저 버섯처럼 크기 조금 조절해서, 자, 이렇게 하면은 재료 준비. 아, 호박 넣어야 돼. 호박이 들어가줘야 조금 죄책감이 덜 들게 되죠. 호박도 슬라이스 슬라이스. 자, 이제 바로 조리에 들어갑니다. 불 딱 켜주고요. 스팸. 잠깐만, 누가 봐도 오늘 모자란데 이거 크기? 아, 또 설거지를 하나. 이렇게 햄을 색깔을 좀 내줘야 됩니다. 색깔이 나고 있죠? 이렇게 이제 잘 익혀주는 거예요, 일단. 자, 이제부터는 불을 줄입니다. 불을 거의 킨 거요 만 거요 한 수준으로다가 줄여놓고, 된장을 두 숟가락, 한 숟갈 크게 두 숟갈, 고추장은 한 숟가락 넣고 일단 볶아주세요. 이 짜장할 때 춘장 볶듯이 약간 이렇게 기름에다가 한번 이제 튀기듯이 볶아주면은 그 약간 쿰쿰한 냄새가 어느 정도 날아가면서 구수한 맛이 올라오죠, 살짝. 이제 마늘 빼고 다 넣어주는 거예요.
호박, 양파. 우리에게 필요한 건 워터, 물을 부어줍니다. 원래는 멸치 육수 같은 거 써주면 좋지만 우리에겐 맛있게 우러날 버섯, 스팸, 호박 우러날 게 많잖아요. 그래서 그냥 맹물로 해도 됩니다. 이제 불 세게 해서 자작하게 졸여주면 돼요. 이제 여기다가 취향에 따라서 색감을 좀 주기 위해서 빨갛게 두부 넣어도 돼요. 두부 좋아하시면 두부 넣어도 되죠. 고춧가루도 이제 한 숟가락, 큰 숟갈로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빨갛게 올라오면서 맛나죠. 이거 진짜 꿀맛이야. 이렇게 해서 너무 처음부터 물 많이 잡지 마시고 중간중간에 좀 보충을 해주시더라도 이제 밥 하나, 밥 이렇게 뭉근하게 끓여주면 됩니다. 보관이요? 이거를 숟가락을 바로 바로 넣지 말고 덜어 먹잖아요. 냉장고 보관 5일. 대신 스팸이 들어갔기 때문에 먹을 때는 랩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최소한 미지근하게는 만들어 먹어야 되는 걸로. 어느 정도 중간쯤 되면은 마늘을 중간에 넣는 이유는 볶을 때 넣거나 하게 되면은 마늘의 그 알싸한 맛이 다 날아가 버려요. 그래서 이제 기름에 튀겨지지 않은 채로다가 넣어야 그 마늘의 이제 그 알싸함이 국물이 어느 정도 남으면서 아, 마늘이 들어갔구나, 마늘이 향 잡아줬구나, 그런 느낌이 나옵니다. 와, 짭조름한 게 기가 막힌다 이거. 밥 술술 넘어가겠다. 자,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강된장엔 김발이지. 김발은 뭐 사실 이거 받침도 필요 없어. 양상추도 이렇게 물기 탁탁 털어갖고 숟가락만 있으면 돼. 양상추를 딱 이렇게 하나 합니다. 밥 한 숟갈. 이거 뜨거우면 큰일 납니다. 입천장 빵꾸 나요. 조심하셔야 돼요. 강된장 요만큼 딱 해서. 뜨거워. <laughs> 진짜 꿀맛이야. 완전 꿀맛이야 진짜. 이게 양상추에서 물이 그냥 쫙쫙 터지니까 그냥 목도 맥히지도 않아. 이렇게 숟가락 바로 넣었으면 이제 먹고 나서 한번 끓여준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야 됩니다.
원가요? 넉넉 잡을게. 이 단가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받는 분들 많으니까 호박 1,500원인데 반개 안 썼거든요. 1,000원 잡고, 버섯 4개에 890원 줬는데 하나 500원 잡고, 스팸 3,650원 줬는데 절반 썼죠? 2,000원 잡고 넉넉하게 잡았어요. 양상추 한 통 3,500원인데 요거는 한 1,500원치. 근데 양상추는 많이 먹으면 더 추가하면 돼요. 그러면 얼마요? <clears throat> 한 5, 6,000원? 5, 6,000원인데 이게 한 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요거 절대 다 못 먹어, 짜서. 이게 짤 것 같은데 짜요. 근데 양상추를 이렇게 먹게 되니까 괜찮아요. 진짜 이렇게 먹으면 밥 한 공기 진짜 뚝딱이에요. 금방이에요, 금방. 이렇게. 예? 맛나겠죠? 그리고 다 귀찮다 이런 분들은 스팸을 평소보다 조금 얇게 썰어요. 그래갖고 구워갖고 양상추, 밥, 스팸, 고추장을 쌈 싸 먹으면 맛있어요. 요렇게 양상추 요거 대박이지. 요럴 때는 밥을 요렇게 길게 떠, 길게. 요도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핫도그 느낌으로 해서. <laughs> 이거는 비비는 거는 별로 비추천인데, 딱 요런 쌈 느낌을 즐기는 게 좋아요. 비비면 이 맛이 안 나. 봐, 양상추가 이렇게 엄청 귀해요. 딱 이제 길게. 요거 양배추로 드실 거면 쪄 드셔야 돼. 그래야 맛이 어우러져요. 너무 양배추가 질감도 세고 맛도 세서.
약간 양상추가 시들한 것 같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아까처럼 한 장씩 뜯어갖고 찬물에 얼음물에 담가 놓으면 빨리 올라와요. 그럼 요거 오늘처럼 이렇게 아삭아삭한 양상추를 먹을 수 있죠. 이 보기만 해도 침샘이 팍 터지면서 입맛이 확 돌지 않아요? 보는 것만으로도? 이 걸쭉한 강된장에 이제 스팸이랑 막 버섯이랑 막 다 들어가 있어. 제가 먹는 기준으로는 한 3인분 나오겠네요. 3회. 세끼 정도 먹겠네요. 아우, 잘 먹었다. 요거는 이제 숟가락 다 왔으니까 한 번에 딱 데펴갖고 한 김 다시 올린 다음에, 안 그러면 상하니까 요래 해서 담아 놓으면 이제 또 한 두끼, 세끼는, 두끼 정도는 거뜬하게 먹죠. 요렇게 했다가 냉장고에 넣고 너무 되직하잖아요. 그럼 데필 때 물을 좀 넣으면 돼요. 야, 너도 요리할 수 있어.